때로는 강아지가요, 지나치게 흥분을 하기도 합니다. 항상 흥분하는 강아지들도 있고요, 간혹 스트레스를 받으면은요, 흥분하는 강아지도 있습니다. 흥분이라는 감정은요, 공포심이나 불안한 심리 혹은 지나친 감정의 고양으로 인해 생기게 됩니다. 저는 수의사 윤샘이고요. 오늘은요, 강아지의 흥분, 감정의 고양 상태를 가라앉히는 평안한 마음을 줄 수 있는 다양한 보조제들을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에서요, 뭐 적당한 흥분 상태는요, 몸이나 정신의 건강에 분명 도움이 됩니다. 지나치게 평탄한 삶은요, 무료하며 정신과 몸을 늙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적당한 자극을 항시 받으며 살게 됩니다. 강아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흥분은요, 당연히 몸에도 정신에도 안 좋습니다. 선천적인 요인이든 어떤 특정 이분, 이벤트 때문이든 흥분 상태가 과하거나 오랜 시간 지속된다면요, 건강을 해치게 됩니다. 하루 종일 흥분을 한다든가, 다른 사람이나 다른 동물을 보면요, 지나치게 짖는다든가, 혼자만 있으면 심하게 불안해한다든가, 차만 타면 지나치게 흥분하여 짖거나 침을 흘리고 구토를 하는 등의 모든 행위는요, 정상적인 상태는 물론 아닙니다. 우리가요, 뭐 공격적이다, 무서워한다, 예민하다, 헉헉거리다, 지나치게 짖는다, 숨어서 안 나온다 등등으로 표현하는 강아지의 상태는요, 결국은 뇌에서 신경전달 물질들이 폭발하는 불안, 긴장, 공포 반응으로요, 흥분 상태라는 얘기입니다. 강아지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정확히는 뇌의 흥분 상태로부터 다시 뇌의 흥분을 줄여주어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어주는 보조제로는요, 첫 번째는 퓨리나의 카민케어. 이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퓨리나 카민케어는요, 유산균 제제입니다. 퓨리나는 동물용 유산균 시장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요, 동물용 유산균의 연구에 상당한 업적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퓨리나에서 만든 카민케어는요, 유산균을 사용해 강아지의 차분한 행동을 유발하게 한다는 원리의 제품으로 가까운 동물병원에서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뭐 강아지의 과도한 짖음이나 뭐 서성거리는 행동, 분리불안이나 낯선 사람의 방문 등의 불안장애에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논문을 통한 효과 역시 이미 검증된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는 질캔. 장기 복용용 영양제 일종으로요, 우유 추출물인 알파카소제핀이 그 주성분입니다. 우유에 포함된 알파카소제핀은요, 불안을 가라앉히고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불안하거나 잠이 안 올 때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시면은요, 심신이 조금 편안해져서 숙면을 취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불안한 강아지, 겁이 많은 강아지, 예민한 강아지에게 꾸준히 몇 달 동안 계속 복용을 시켜주시면은요, 불안감과 흥분도가 조금은 낮아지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오랜 기간 먹여도요, 강아지 몸에 미치는 부작용은 없습니다. 물론 역시 보조제일 뿐이기 때문에 이 영양제를 먹는다고 싸나운 강아지나 겁이 많은 강아지 혹은 불안에 떠는 강아지가 바로 좋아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몇 달간 꾸준히 먹이시다 보면은요, 조금은 차분해지는 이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카밍 칼라, 센트리 카밍 칼라 혹은 아답틸 캄입니다. 목에 컬러를 채워주면은요, 효과가 한 달간 지속되게 됩니다. 흥분하거나 겁이 많거나 분리불안 스트레스 질환 혹은 공격성 등에 사용을 하고요. 이 컬러를 채워주면은요, 한 달간 강아지를 편안하게 해주는 합성 페로몬이 방출되며 주로 약간의 진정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물론 눈에 띄는 효과는 처음엔 없습니다. 한두 달 정도 꾸준히 사용하시면요, 조금 차분해지고 조금 덜 스트레스 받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아답틸 디퓨저, 훈증기 타입의 페로몬입니다. 강아지를 안정시키는 스트레스의 감도를 낮춰주는 디퓨저로요, 강아지의 합성 페로몬 제제입니다. 스트레스 감소와 안정이 그 주효과 효능이며 콘센트에 꽂아만 놓으면요, 약 한 달 정도 방 한 개 정도 공간을 커버하여 강아지의 분리불안이나 여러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물론 강아지에 따라서요, 효과는 천차만별이지만 대체로 세 달 이상 꾸준히 사용하시면은요, 약간 강아지가 편안해지는 이런 모습이 관찰이 가능합니다. 주로 흥분을 잘하는 강아지, 천둥번개 공포증의 강아지, 소음에 민감한 강아지나 분리불안증, 너무 짖는 강아지, 싸나운 강아지, 혹은 합사 전, 합사 후 스트레스의 감소, 입양 후 불안에 떠는 강아지, 겁이 많은 강아지 등 많은 곳에 사용하는 대중적인 디퓨저입니다. 다섯 번째는 배치 플라워 레스큐 레메디. 주로 불안증이나 긴장, 공포증, 스트레스에 사용하는 플라워 에센스입니다. 사용 방법은요, 꽃에서 추출한 플라워 에센스 조합으로 네 방울 정도를 입에 직접 떨구거나 간식에 섞여서 먹여주시면 됩니다. 꾸준히 먹이시기보다는요, 즉시 반응을 기대하는 것으로요, 주로 손님 방문 전, 이동 전, 병원 방문 전, 강아지 간의 다툼, 천둥번개에 불안해하거나 이웃집의 심한 소음에 흥분할 때 사용하면은요, 약간 릴렉스하는 이런 효과를 보게 됩니다. 사람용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펫용으로 구매하여 사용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칼맥스. 칼맥스는요, 엘트립토판과 카바카바 성분이 즉시 흥분도를 낮추고 강아지의 불안증을 감소시키는 이런 역할을 합니다. 주로 싸나운 강아지나 이동 혹은 병원 방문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는 강아지가 병원 방문 전에 사용하시면요, 강아지가 조금 편안합니다. 속효성으로요, 필요할 때 즉시 효과를 조금 발휘해주기 때문에 흥분할 상황이 예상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걸로 예상되는 이런 상황에서 비상용으로 잠시 사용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뭐 오래 꾸준히 먹인다고 몸에 어떤 문제를 일으키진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강아지가 겁이 많거나 혹은 무서워하거나 혹은 불안해하거나 지나치게 공격적이라면은요, 적용해 볼 만한 보조제들입니다. 만약 이 보조제만으로도요, 별다른 효과가 없다면은요, 이때는 치료의 범위로요, 동물병원에서 항불안제나 항우울제 같은 정신과 신경에 듣는 약물을 처방받아 꾸준히 먹여주셔야만 하는 겁니다. 불안이나 흥분 상태가 심하지 않다면은요, 보조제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고요. 만약 그 범위가 보조제로 통제하기 힘든 범위라면은요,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은요, 강아지 불안과 흥분에 사용되는 여러 가지 보조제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강아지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